안녕하세요. 큐베이스 활용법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Chord Track의 기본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렸었죠. 네, 이번 시간에는 Chord Track에서 Assistant라고 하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먼저 Chord Track을 불러와야겠죠. 자, 지난번처럼 마우스 오른쪽 밑에서 여덟 번째, 일곱 번째 Add Chord Track 선택하고요. 여기에서 미디어 탭에서 사용할 악기 하나 불러와서 밑에다가 씌워준다고 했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여기 Use Monitored Tracks라고 되어 있는 거를 불러온 HALion Sonic으로 바꿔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코드를 찍어줘야 돼서 여기 연필 모양의 아이콘 선택해서 이렇게 X 표시 만들어주고 다시 화살표로 바꿔서 더블 클릭해주면 이렇게 에디터 창에 나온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 C키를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시작하니까 C 메이저 코드로 일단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됐죠? 자, 그런 다음에 플러스 버튼을 하나 눌러서 다음 마디의 코드 들어갈 창을 만들어준 다음에 이제 Chord Assistant라고 하는 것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뜨게 돼요. 자, 자 보기만 해도 되게 복잡해 보이죠? 자, 그러면 얘네가 각자가 뭘 의미하고 있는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녹색 네모칸으로 되어 있으면서 F, G, D, B 플랫 하고 써져 있는 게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F 옆에 C, F, G, C, G 옆에 C, G, F, C, D 옆에 G, C, D, G, B 플랫 옆에 F, C, B 플랫, F 하고 블루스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녹색 네모칸에 있는 거는 뭘 뜻하냐면은 지금 여기가 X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무슨 코드를 집어넣을 거냐. 여기 F를 누르면은 네, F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G를 누르면 G가 들어가고 X표 안에 들어갈 코드를 이렇게 결정해 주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그럼 그 옆에 있는 거는 뭘 뜻하냐면은 자, 이 F를 선택했다는 건 이런 코드 진행으로 가볼 수 있어 라고 하는 예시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F를 선택한 다음에 플러스 add chord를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그러면서 C, F, 아까 G 있었던 거 보이시죠? C, F, G, C로 돼 있었던 거. 그러니까 여기서 또 G를 선택할 수 있어. 또 add 누르면은 자, C, F, G 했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원하는 코드 방향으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해줄 수가 있는 그 코드 진행의 예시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G를 선택한 다음에 지금 C, G, F, C 블루스 진행이라고 하는 거 나오는 거 보이시죠? 또 아까처럼 F, 또 C 이런 식으로 아까 C, G, F, C 해가지고 블루스 진행으로 나왔었던 거 보셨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쪽에 있는 네모칸의 의미는 코드 진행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신 분들한테 자, 이런 식의 코드 진행을 만들어 볼 수 있어 라고 하는 예시적 성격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코드 진행 공부가 덜 되신 분들을 위한 도우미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 녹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고 이렇게 약간 분홍색을 띠는 게 있는데 그럼 얘네들의 의미가 뭐냐? 자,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complexity라고 써 있는 거 보이세요? 네, 그러면서 일부터 칠까지 써져 있죠. 자, 무슨 뜻이냐면은 complexity는 여러분들 복잡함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좀 같은 코드 진행이라도 제가 아까 만든 것처럼 C, F, G, C 이렇게 만드는 일사오일 이런 굉장히 지극히 기본적인 코드 진행이 있잖아요. 이런 애들은 보면은 complexity 일, C, F, G, C, complexity 일에 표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복잡함의 수준이 낮다라는 뜻입니다. 좀 쉬운 코드 진행이다 라는 거죠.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 블루스 진행이긴 하지만 C, G, F, C 굉장히 쉽잖아요. 맨 처음 배우는 코드 진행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난이도가 조금 올라간다 싶으면 이제 마이너 코드와 sus four 코드까지 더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G sharp diminished, augment 코드 굉장히 복잡해지죠. 네. 코드 진행을 이렇게 난이도별로 나눠 놓은 굉장히 편리한 친절한 기능입니다. Complexity 가지고 저도 가끔 도움을 받긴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갭 모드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얘는 무슨 뜻이냐? 어, 얘는 사실상 쓸 일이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떨 때 쓰냐면, 자, 이렇게 X 표시를 하나 더 만들어 놓고 얘를 지웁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뭐 예를 들어서 G로 놨다고 합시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X 표시를 하나 만들어 놓고 나서, 자, 이 갭 모드라고 하는 거는 C와 G 사이에 있는 코드를 뭘로 넣으면 좋을지를 얘가 조언을 해줍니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난이도가 높은 거에서부터, 그러니까 complexity가 낮은 거에서부터 높은 것까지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예시로 들어갈 수 있어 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게 이 갭 모드입니다. C와 G 사이에 들어가도 괜찮은 코드 진행 해가지고 얼마나 친절해요. 기본적인 메이저 코드에서부터 augmented 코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예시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아무거나 한번 넣어볼까요? 네. 이게 갭 모드의 기능이었습니다. 편리하죠? 자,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얘네들도 한번 볼까요? 자, 모드 해가지고 cadence, 또 common notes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cadence는 화성학 공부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Cadence, 우리말로 종지, 뭐 좀 쉬운 말로 끝마침이란 뜻인데, 기본적으로 이 코드 진행을 제시를 해줄 때 이 cadence로 놓아져 가지고 곡을 어떻게 끝마칠 거야. C 메이저 코드로 시작했으니까 C 메이저 코드로 끝나게, 이렇게 어떻게 끝날 거야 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정해놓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대부분 맨 처음 코드랑 맨 마지막 코드가 거의 다 똑같아요. 보면 그죠? C, C, G, G, F, F, F 마이너, F 마이너. 종지의 개념이다 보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종지의 종류는 보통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정격 종지라고 해가지고 우리말로 좀 쉬운 말로 바른 마침이라고 하던가요? 저도 공부할 때마다 틀려가지고. 또 반종지라고 하는 개념이 있죠. 곡을 어, 중간쯤에서 한번 끝낼 듯한 혹은 이어질 듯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반종지라고 하는 개념이 있고, 또 교회 음악에서 많이 쓰는 변격종지라고 하는 게 있죠. 벗어난 마침이라고 하던가요? 우리말로는. 네, 보통 이 정도 이야기하는데 그런 것들은 어디에서 선택하냐? 여기 타입에서 선택합니다. All Cadence 해가지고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여기 이렇게 다섯 가지 메뉴가 뜨는데 full, 얘는 전격 종지를 뜻하고요. Half, 얘는 반종지, plagal은 네, 변격 종지, 아까 얘기했던 교회 음악에서 많이 쓰는 블루스, 네, 이런 것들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시작과 끝이 다 똑같은, 얘는 아니네요. 네, 반종지는 이렇게 G, C 다음에 G, F 다음에 C, 뭐 F 마이너 다음에 C, 이렇게 E가 나오는 경우도 물론 있긴 합니다. 물론 이제 이런 경우에는 tonic, subdominant, dominant의 개념이 들어간 거겠죠. 이 plagal은 C 다음에 F, G 다음에 C, 사 도, 그러니까 subdominant의 개념들이 이렇게 나온 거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코드 진행을 사용하기가 좋게 되어 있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화성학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어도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런 종지의 개념들도 알고 있어야 되니까. 네, 이렇게 살펴봤고요. 자, 그 밑에 이 proximity와 circle of fifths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 proximity는 가장 많이 사용했던 코드 진행들을 이렇게 쭉 나열해 놓는 거라고 합니다. 근데 저도 사실 얘는 별로 안 써봐가지고 어, 특별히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여기에서 본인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자, C 다음에 어, 어떤 코드 진행이 좋을까? 어, G로 진행해볼까? 그 다음 D 마이너로 가볼까? B 플랫으로 가볼까? 이런 식으로 말이죠. 많이 사용하면은 얘네가 좀 자주 사용되는 코드 타입들을 이렇게 좀 정렬을 해준다는데 저는 안 써가지고 뭐 하나도 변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Circle of Fifths는 여러분들 그냥 딱 해석만 해도 아시겠지만 오도권을 뜻합니다. 여기 화살표를 눌러보면은 이동해요. 이렇게 오도권의 위치들이 이동하는 게 보이시죠? C, G, D, A, E, B, G 플랫, D 플랫 이쪽 시계 방향으로 오 도 간격들이 이렇게 쭉 배치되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죠? 마이너도 마찬가지 A, E, B, F sharp 쭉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오 도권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코드 진행을 막 고민하고 있을 때 이렇게 해보면 어때? 라고 하면서 이렇게 제안을 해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어, 코드 설계할 때 굉장히 유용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 다른 기능들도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